사실은 뭐 그전 세대와 꼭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만 특별히 여러분의 부모님 세대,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가 겪었던 것보다 더 혹독하다든가 더 고통스럽다든가 더 어렵다든가 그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요. 주눅들지 마시고 팔십팔만 세대의 이런 이론들이 마치 지금 젊은이들을 동정받아야 될 대상처럼 자꾸 이미지를 지우는데 여러분들은 동정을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취업이 좀 어렵다는 거 빼고 나면. 예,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삼십 년 전 이렇게 돌이켜서 이십 대를 생각해보면 여러분과 저 사이에 가장 큰 차이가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저희 때는 꿈이 없었습니다. 꿈이, 개인적인 꿈이. 제 같은 경우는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겠다든가 무엇이 되어야 되겠다든가 어떤 삶을 살아야겠다는 꿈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다 생각이 다르니까 자기 의견이 있고, 그리고 그 의견이 있으면 그 말을 하, 하면서 살 수 있어야 그게 자유로운 삶인데 그게 안 되니까 그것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 구조적인 악, 어, 어떤, 어떤 독재적인 권력, 이걸로부터 사회를 해방시키고 내 자신이 해방되는 것이 우선 급했기 때문에 어떤 개인적인 어떤 꿈을 추구할 만한 여건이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그런 꿈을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삼십 대가 되고 나니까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별로 그렇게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별로 남아있지 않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아직도 많은 선택의 가능성들을 앞에 놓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제가 여러분 세대라면 이렇게 오십 대가 되어서 정치인이 되어 있거나 글 쓰는 일로 먹고 살거나 이렇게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다른 것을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것을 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제 인생 선배로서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아라. 진짜 하고 싶은 것. 여러분들 중에 내가 진짜 무엇을 하고 싶은 일을 스스로 모르는 음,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내가, 음, 내가 어떤 원하는 것을 하고 있지만 그게 정말 내가 원하는 건지 확실치 않은 사람도 많을 겁니다. 내가 진짜 진짜 원하는 일을 찾아야 됩니다. 지금 대학 시간은, 대학에서의 시간이라는 것은 제일 먼저 진정으로 나를 행복하게 하는, 내가 그 일을 하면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이 뭐냐, 이걸 찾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그 일을 찾으면 그것을 적어도 남들보다는, 남들보다 못하시는 않도록, 되도록이면 남들보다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능력을 키우는 것. 그게 두 번째로 중요하고, 세 번째로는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있고 그것을 잘할 수 있다 하더라도 주어진 여건이 그것을 곧바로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런 어려움을 감내하면서 도전하는 용기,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을 기르는 것이 여러분들이 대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 제가 대학 다닐 때 생각해 보면, 돌이켜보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인생이 성공하는 인생이냐, 행복한 인생이냐 이렇게 물어본다면 여러 가지로 대답할 수 있겠지만, 예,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사는 인생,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그 일을 남들보다 적어도 잘하면서 살아간 인생, 그리고 그 일을 하면서 밥 먹는 문제도 함께 해결하는 인생, 그런 인생이 성공한 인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전에 어느 기사를 보니까 의과대학을 나온 분이 의사를 좀 하다가 의사를 집어치우고 국수집을 열었다, 그런 기사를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의사로서 환자를 치료하는 즐거움보다 국수집 사장님으로서 맛있는 국수를 만들어서 손님들이 그걸 먹을 때 그것을 보는 기쁨이 더 컸던 거죠. 처음부터 적성을 잘못 잡은 겁니다. 그렇죠? 우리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안철수 박사님 경우에 그분도 의과대학 출신이시죠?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기술을 개발했는데 그게 생물학적 바이러스가 아니고 컴퓨터 바이러스를 퇴치하는 그 기술로 예, 큰 기업을 일구고 그렇게 사회 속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컴퓨터공학을 했더라면 음, 최초의 에너지 소모는 좀 줄일 수 있었겠죠. 그리고 이분이 그 도전을 안 했더라면 예, 컴퓨터 바이러스, 컴퓨터 기술 쪽으로 전환하지 않고 계속 의사 선생님만 했더라면 아주 유능한 아이티 소비자가 됐겠습니다만 그, 그 하지 못한 그 꿈을 계속 마음속에 안고 내 인생을 잘못 사는 게 아닐까, 이런 느낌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진짜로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내가 진짜 원하는 것, 네, 내가 그 일을 할 때 최대의 행복을 느끼는 것, 그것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 일에 대해서 남들이 뭐라 그러든 상관이 없죠. 부모님이 반대할 수도 있고 그 일을 하찮게 여기는 어떤 사회, 사회 분위기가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자기, 자기 자신의 가치의 중심을 내면에 두면, 가치의 무게중심을 타인의 시선이 아니고 나의 내면에 두는 사람, 이라야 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옷가게에 옷 사러 가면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현상이라 그러던데, 옷가게 점원한테 그렇게 물어본다고 그러죠. 요새 어떤 옷이 잘 나가요?
그렇게 물어보고 뭐, 예, 무슨 스키니가 유행이면 다 스키니 입고 다니고, 예, 미니가 유행이면 다 미니 입고 다니고, 그런 유행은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의 가치의 무게중심이 타인의 시선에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빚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어, 패션의 본고장이라는 파리 같은 데서는 그런 유행이 없죠. 예, 남이 무엇을 입든 별로 상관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의 만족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어, 삶의 중심, 예, 어떤 가치 판단의 무게중심을 나의 내면에 두는 것, 이것이 진짜 행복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존중해야 되지만 너무 타인의 시선에 의존하지는 말고, 그렇게 해서 내가 진짜로 하고 싶은 일, 이것을 할 때 행복한 일, 이런 거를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무엇이든, 예, 그 점을 말씀드리고요. 이제 그게 자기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어, 일이라고 보고, 젊은 시절에 특히 선택의 폭이 아주 넓게 펼쳐져 있는 이십 대 초반, 이럴 때 그것을 잘 선택해야 됩니다. 인생은, 인생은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지만 가능성을 하나하나씩 지워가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 나이 오십이 넘어가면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 별로 남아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국회의원 하다가 국회의원 떨어지면 또 국회의원 되기 위해서 무척 노력하죠. 보시면 한 십 년 국회의원 하고 나면요, 자기 혼자 생활을 못해요. 운전도 서툴러지고 맨날 비서가 운전해줬으니까. 예, 그 핸드폰 다루는 것도 어색해서, 예, 전화번호 입력하고 뭐 일정표에 일정 입력하고 이것도 손가락도 잘 안 움직이고요. 운전도 후진할 때 맨날 범퍼나 부딪히고 제 경험입니다. 일정표에 잘못 적어놔갖고 내일이 강연인데 오늘 찾아가가지고 텅 빈 강의실 문을 열고 들어가서 혼자 망연자실했던, 일상생활을 요령 있게 혼자 해나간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비서가 운전해주고 전화 받아주고 약속 잡아주고 보좌관이 질문서 써주고 이런 생활 한 십 년, 제가 딱 오 년밖에 안 했는데 오 년 하고 나도 그 부작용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면 달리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죠. 선택이 없는 사람은 불행한 겁니다. 무엇인가 여러 가지 선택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인생은 행복한 인생이에요. 잘 고를 수 있기 때문에. 인생은 이십 대 초반에는 아주, 아주 영원히 살 것 같고 무엇이든 마음먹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들 때 정말 선택을 잘해야 돼요.
나이가 들어 한 해 한 해 세월이 가면 갈수록 나의 선택의 폭이 좁아지고 나이 한 오십이 되어서 두 가지라도 선택할 게 남아있으면 괜찮은 인생입니다. 전 두 개를 가지고 있죠. 글 써서 사는 것과 정치를 하는 것. 이 정도면 상당히 성공한 인생 아니냐, 그렇게 혼자서 예, 좋아합니다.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 그러면 시선을 밖으로도 돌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 문제가 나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내, 내가 직면한 문제를 나 혼자서 해결할 수 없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게 대부분의 경우에 그렇죠. 음, 예를 들면 인간의 삶이란 그런 거죠. 이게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지구상에서 생존하고 있는 종 가운데 생존 양식이 가장 복잡한 게 인간이죠. 호모사피엔스.